100만 영혼 찾기 운동. 에베소서 3장 15절, 빌립보서 4장 3절. 말씀에 의지하여 이름을 주신 아버지께 무릎 꿇고 비오니 이 이름들이 아버지 생명책에 기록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믿음, 바른길, 축복, 샬롬, 에덴, 한나, 야긴, 보아스, 생수, 충성, 신실, 밀알, 강단, 화평, 이삭, 주와 동행, 실로암, 주의 땅, 주향기, 만족, 찬송, 주찬양, 주사랑, 복된 소식, 초석, 선포, 응답, 속량, 선함, 승리, 천지, 창조, 하와, 번성, 분별, 진리, 자유, 선물, 온화, 확신, 반석, 샘물, 번역, 영광, 정착, 감사, 긍휼, 자비, 능력, 지혜, 은혜, 친절, 신실, 구원, 나사로, 희망, 보호, 은총, 마르다, 브엘세바, 용맹, 말씀, 청결, 정의, 빛, 소금, 마리아, 명철, 정금, 샛별, 구별, 존중, 겸손, 완전, 옳은 길, 소망, 요게벳, 갈대상자, 건지심, 미리암, 해방, 구속, 대속, 마므레, 맛디아, 디도, 솔로몬, 존귀, 고결, 정의, 방주, 노아, 갈멜산, 비둘기, 평화, 로데, 보호, 만물, 헤르몬산, 호르마, 봉헌, 호산나, 호세아, 헤브론, 친교, 동맹, 주의 별, 친밀, 한마음, 주백성, 신라, 반석, 안드레, 도피성, 학개, 축제, 기쁨, 평강, 기둥, 촛대, 인도, 광명, 약속, 가데스, 거룩, 광대함, 두루마기, 우슬초, 합환채, 정결, 순종, 언약, 속량, 승리, 좋은 땅, 새노래, 새 땅, 봄꽃, 향기, 아침에 저녁 노을, 가을 열매, 주날개 및 충직, 향유, 인자함, 달란트, 사독, 디도, 디모데, 랍바, 수산나, 라파엘, 시몬, 마가, 밀가, 누가, 미스바, 루디아, 고넬로, 엘리후, 에스더, 엠마오, 안정, 생명, 기드온, 나단, 에벤에셀, 만나, 마라나타, 간구, 안식, 보답, 구원의 잔, 소중, 섬김, 경배, 한사랑, 신뢰, 의의 문, 진주문, 머릿돌, 성공, 영원함, 참자유, 주의, 신뢰, 주의법, 묵상, 위로, 친구, 충만, 최선, 유익, 주의종, 주의 말씀, 등불, 가나, 감사, 결심, 기쁨, 방패, 희망이, 주의 약속, 안정, 사랑, 공정.